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초연금이라는 단어에 마음이 콕 하고 걸리는 분들을 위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숫자와 규정으로만 들리던 제도가 한 집의 저녁 식탁 위 따뜻한 국처럼 다가오길 바라면서요. 오늘의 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모르는 권리는 아직 내 것이 아닙니다. 정자 씨는 올해 예순여덟입니다. 손주 하늘이가 생일 케이크에 촛불을 꽂으며 묻네요. 할머니, 예순다섯 넘으면 나라에서 돈 준다며? 정자 씨는 대수롭지 않게 웃지만 속으로는 한 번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던 미안함이 스며듭니다. 남편 철수 씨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말합니다. 우린 해당 없을 거야. 그 한마디에 식탁 위 이야기꽃이 뚝 멈춥니다. 정자 씨는 케이크 칼을 내려놓고 속으로 다짐합니다. 이번엔 그냥 넘기지 말자. 촛불을 끄는 순간 하얀 연기가 천천히 위로 올라갑니다. 정자 씨는 그 연기처럼 마음을 가볍게 띄워보내고 다음 날의 일을 떠올립니다. 다음 날 동네 도서관에서 열린 알아두면 좋은 복지 수업에 참석했습니다. 강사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소득인정액이 기준 이하인 어르신께 드리는 제도입니다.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고요. 칠판에는 신청주의라는 단어가 크게 적혀 있습니다. 정자 씨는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신청 내가 움직여야 하는 거구나. 휴대전화 메모장에 기초연금 알아보기를 적어둡니다. 강사 선생님이 창구도 알려줍니다. 읍면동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온라인은 복지로 정보 이십사에서 할 수 있습니다. 뒷자리에 한 어르신이 묻습니다. 국민연금 받으면 못 받죠? 강사 선생님은 고개를 저으며 답합니다. 개인 상황마다 달라요. 그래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정자 씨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며칠 뒤 우편함에 주민센터 안내지가 꽂혀 있습니다. 기초연금 신청하세요. 종이의 모서리가 손끝에 사각거립니다. 정자 씨는 망설입니다. 혹시 나한테 안 되면 창피하지 않을까? 괜히 갔다가 헛걸음일까? 그때 이웃 영호 씨가 계단에서 내려오다 말을 겁니다. 정자 씨, 복지로에서 모의 계산 해봤어? 대충 감이 와. 정자 씨는 고개를 젓습니다. 나는 이런 거 서투르네. 영호 씨는 웃으며 말합니다. 그럼 같이 해보지 뭐. 스마트폰이 어려우면 동주민센터 디지털 배움터에서도 도와줘. 말끝이 가벼워집니다. 저녁 무렵 하늘이가 태블릿을 가져옵니다. 할머니, 여기 복지로 모의 계산이 있어요. 몇 가지 항목만 넣으면 예상 결과가 나와요. 정자 씨는 조심스럽게 숫자를 눌러봅니다.
화면에 예상 가능이라는 글자가 떠오릅니다. 가슴이 콩 하고 뜹니다. 진짜 될지도? 그 순간 오래 미뤄둔 숙제가 풀리는 듯합니다. 하늘이는 덧붙입니다. 안 되더라도 창구에서 다시 확인해 달라고 하면 된대요. 그리고 생일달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할 수 있대요. 정자 씨는 메모장에 굵은 글씨로 씁니다. 사전 신청 생일달 일 개월 전. 기초연금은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어디서 할 수 있을까요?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그리고 복지로 정부 이십사에서 가능합니다. 생일이 속한 달 한 달 전부터 사전 신청이 가능하고 거동이 어려우면 찾아뵙는 서비스도 있어요. 서류는 신분증, 통장 사본, 금융정보 제공동의 등이 필요하고 대리 신청할 때는 위임장이 추가로 필요합니다. 지역별로 상세한 내용이 다를 수 있어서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걱정은 다시 고개를 듭니다. 내가 받으면 누군가에게 민폐 아닐까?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에게 가야 하는 거 아닌가? 철수 씨는 말없이 차를 따르며 말합니다. 당신 젊을 때 남 돕느라 수고 많았어. 우리도 도움받을 자격 있어. 정자 씨는 고개를 끄덕이지만 여전히 마음 한쪽이 묵직합니다. 젊은 날, 비 오는 날마다 우산을 더 챙겨 동네 어르신께 건네던 기억이 스칩니다. 그때의 나에게 지금의 내가 말해준다면 받는 것도 용기라고. 정자 씨는 메모장에 또 하나를 적습니다. 확인하고 결정하기. 소문 대신 사실. 드디어 주민센터에 갑니다. 유리문이 열리며 따뜻한 공기가 밀려옵니다. 대기표가 똑 하고 뽑히고 안내 화면이 일흔여덟 번 정자라고 부릅니다. 창고의 박주무관이 차분히 말합니다. 신청은 지금 하셔도 되고요. 온라인 복지로나 정부이십사로도 가능합니다. 거동이 어려우시면 국민연금공단에 찾아뵙는 신청 도우미를 요청하실 수도 있어요. 모니터에는 접수 단계가 차례차례 뜹니다. 신청인 대상자 확인, 신청서 작성, 소득재산 신고, 금융정보 제공동의, 서류 확인, 접수 완료. 혹시 부부가 함께 사시면 같이 신청하셔도 되고요. 정자 씨는 찾아와 준다는 말에 한결 마음이 풀립니다. 박주무관은 일정표를 꺼내 보여줍니다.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사전 신청 가능하고 결과는 문자로 안내해드려요. 필요한 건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신분증, 통장 사본, 사회보장급여 신청서와 소득재산 신고서, 그리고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임대차 계약이 있으면 계약서 사본, 무상거주하면 확인서가 필요합니다. 만약 대리 신청이면 위임장과 대리인의 신분증이 필요해요. 박주무관은 서류철을 넘기며 천천히 체크해줍니다.
어르신, 서명은 여기 두 번, 도장은 이쪽에. 급하실 것 없어요. 정자 씨는 생각보다 할만하네 싶습니다. 창구 옆 프린터가 부지런히 돌아가고 서류는 노란 클립으로 한데 묶입니다. 신청 후에는 확인 문자 보내드리고 필요하면 보완 요청도 드려요. 문자 오면 너무 놀라지 마시고 시간 되실 때 들르시거나 전화 주세요. 정자 씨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다음 날 정자 씨는 하늘이와 온라인 절차를 복습해봅니다. 복지로의 온라인 신청 버튼을 누르면 본인 인증 화면이 뜹니다. 공동인증이나 간편인증 중 익숙한 것을 선택해 로그인하면 됩니다. 화면 안내에 따라 기본 정보를 입력하고 계좌를 확인하고 동의서에 전자서명을 하고 첨부 서류를 업로드합니다. 집 안 조용한 오후, 하늘이는 통장 사본을 휴대전화로 또렷하게 찍어 파일로 올려줍니다. 할머니, 흐릿하면 다시 찍으면 돼요. 중간중간 저장 기능이 있어서 도중에 닫아도 이어서 할 수 있습니다. 정자 씨는 말합니다. 오프라인이 더 편하면 창구에서, 디지털이 편하면 집에서. 길이 여러 개니 마음이 편하네. 하늘이는 엄지를 치켜듭니다. 정부이십사에서도 연결되고 국민연금공단 지사에서도 도와주신대요. 둘은 마지막으로 제출을 누르고 서로 하이파이브를 합니다. 기준과 금액은 매년 바뀔 수 있으니 추측 대신 확인을 선택하세요. 막히면 백이십구 번 보건복지상담센터이나 천삼백오십오 번 국민연금공단으로 간단히 물어보시면 됩니다. 보완 요청이 와도 당황하지 마시고 위임장이나 대리 신청 등 다른 방법을 활용하세요. 접수는 순조로웠지만 일주일 후 문자 한 통이 옵니다. 서류 보완 필요, 배우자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 미제출. 정자 씨는 한숨을 쉽니다. 철수 씨는 무릎이 아파 주민센터에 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포기하고 싶던 찰나 하늘이가 말합니다. 할머니, 대리 신청이나 위임장으로도 된다잖아요. 정자 씨는 다시 박주무관에게 전화를 겁니다. 어르신, 오늘은 위임장과 대리인의 신분증만 갖고 오세요. 배우자분 서명은 이 서식으로 대신할 수 있어요. 다음 날 하늘이와 함께 주민센터를 찾습니다. 누락된 동의서도 전자서명으로 채우고 위임장도 제출합니다. 접수일 기준으로 처리되니 날짜는 걱정하지 마세요. 박주무관의 말에 정자 씨는 안도의 숨을 쉽니다. 그날 밤 정자 씨는 메모장 첫 줄에 동그라미를 크게 그립니다. 막히면 물어보기 길이 열린다. 심사 기간 동안 정자 씨는 평소처럼 밭에 물을 주고 동네 길을 걸어요. 그런데 발걸음이 전과 다릅니다.
나도 알아보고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기분이 듭니다. 하루는 집안 전등을 점검해 오래된 멀티탭을 교체하고 욕실에 미끄럼 방지 스티커를 붙입니다. 들어오는 돈을 어디에 써야 마음이 편한지 생각해보자. 정자 씨는 지갑 속에 작은 종이를 넣습니다. 들어오면 먼저 건강치과, 안전전기 욕실, 경조부모 제사지인의 안부, 여가배움 손주와 도서관 순서로 쓰기. 사용처를 미리 정해두니 마음이 더 단단해집니다. 이튿날 혹시 모를 기준 변동이나 지급일을 확인하려고 보건복지부와 복지로를 즐겨찾기에 만들고 휴대전화 캘린더에 매월 이십오일 알림을 설정합니다. 문자 오면 바로 확인해야지. 소문이 아니라 확인이 중요합니다. 복지로 모의 계산을 해보고 상담을 받고 신청하세요. 쓰임의 우선순위도 정해두세요. 건강, 안전, 경조, 여가배움 순서로 한 달에 한 번 가족 회의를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제도는 살아 움직임으로 최신 기준은 보건복지부나 복지로 공지에서 수시로 확인하세요. 기초연금 지급 대상자로 결정되었습니다. 휴대전화 화면에 뜬 문구를 여러 번 읽어봅니다. 다시 읽어도 같은 말. 철수 씨는 조용히 말합니다. 수고했다. 정자 씨는 대답 대신 오래된 지갑을 꺼내 한 장의 카드를 끼워둡니다. 감사통장이라고 손글씨로 적어둡니다. 매달 들어오는 금액에서 아주 작은 몫을 떼어 오래 미뤄둔 치과 진료, 손주와의 나들이, 그리고 동네 반찬 나눔에 쓰기로 합니다. 저녁 식탁에서 딸 미진이가 말합니다. 엄마, 신청했다고 부끄러워할 일 아니야. 아빠, 엄마 세대가 쌓아온 세금과 땀, 그리고 지금의 사회가 함께 만드는 안전망이잖아. 정자 씨는 처음으로 도움이 아니라 권리라는 단어를 온전히 품어봅니다. 그래, 우리는 서로 기대어 살아. 다음 주 정자 씨는 마을회관 소모임에서 경험을 나눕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신청해야 시작됩니다. 생일달 한 달 전부터 미리 신청 가능하고 온라인과 오프라인 모두 길이 열려 있어요. 준비물은 신분증, 통장 사본, 금융정보 동의, 필요하면 위임장. 한 어르신이 묻습니다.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죠? 정자 씨는 차분히 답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고 기준은 매년 달라져요. 그래서 모의 계산과 상담으로 확인하는 게 정확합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누군가는 메모장을 꺼내 적습니다. 복지로 모의 계산 오늘 밤.
정자 씨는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모르는 권리는 아직 내 것이 아닙니다. 알아보고 확인하고 신청하고 기록해요. 그리고 누군가의 손도 잡아줘요. 말이 끝나자 창밖으로 바람이 잔잔히 불어옵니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어제보다 반걸음 가벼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디서 신청하나요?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 지사, 온라인 복지로나 정부이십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거동이 어려우면 찾아뵙는 서비스를 요청해 집에서 접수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언제 신청하나요? 생일이 속한 달에 한 달 전부터 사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신청주의라서 신청해야 받을 수 있고 원칙적으로 신청하신 달을 기준으로 급여가 시작됩니다. 무엇을 준비하나요? 신분증, 본인 계좌 통장 사본, 사회보장급여, 신청서, 소득재산 신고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임대차 관련 서류 등이 필요합니다. 대리 신청 시에는 위임장과 대리인의 신분증이 필요해요. 자격은 어떻게 확인하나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이고 가구의 소득인정액이 해마다 고시되는 선정기준액 이하인지로 판단합니다. 국민연금 수급 여부가 곧바로 제외를 뜻하지는 않으니 정확한 판단은 모의 계산과 상담으로 확인하세요. 기억하면 좋은 것. 정보는 매년 바뀝니다. 공식 누리집 공지와 상담센터 일이구 또는 일삼오오를 활용하세요. 신청 후에는 문자나 우편으로 결과 통지가 오니 휴대전화번호 변경 시 꼭 알려주세요. 주소 이동, 가족관계 재산에 큰 변동이 생길 때도 창구에 알려 변동 신고를 하면 좋습니다. 오늘의 당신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십 분만이라도 달력에 작은 실행 하나를 적어두세요. 이번 주 내 권리 확인. 그 한 줄이 다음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권리는 반짝이는 보물이 아니라 매일의 생활 속에서 보이는 작은 손잡이입니다. 내 몫의 손잡이를 찾아주면 계단은 덜 가팔라집니다. 당신의 한 걸음이 누군가의 길이 됩니다.